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Steam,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에서 스트리트 파이터 6의 Closed Beta 신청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Closed Beta 신청을 한 후 선정이 되면 10월 7일부터 2023년 출시 예정인 스트리트 파이터 6를 플레이해 볼 수 있습니다. Closed Beta 신청은 9월 30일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treet Fighter 6 Closed Beta 공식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페이지에서 중앙에 있는 Apply for the Closed Beta Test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13세 이상이고 국가는 코리아로 잘 설정이 되어 있으므로 Yes 클릭하겠습니다. 베타 테스트를 위해서는 캡콤 계정으로 로그인해야 합니다. 캡콤 계정이 없다면 캡콤 계정 만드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영상이 있으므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캡콤 계정에 이메일 아이디와 패스워드 입력하겠습니다. 로그인 클릭합니다. 캡콤 아이디에 업데이트된 약관에 동의해 주겠습니다. 두 개의 약관 모두 체크하겠습니다. Agree 버튼 클릭합니다. 페이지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테스트를 할 게임 플랫폼 선택해 주겠습니다. Please choose 항목 클릭합니다. 나오는 목록에서 베타 테스트를 진행할 플랫폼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Steam 선택하겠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베타 테스트를 위한 약관에 동의해 주겠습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약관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 I agree to the closed beta test agreement 체크하겠습니다. I agree to the privacy policy 체크하겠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끝까지 내리겠습니다. Apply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조금 내리겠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6 Closed Beta 참여 신청 완료했습니다. Closed Beta 신청 후 선정이 되면 10월 5일 메일을 통해서 베타 테스트 참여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리트 파이터 6의 Closed Beta 신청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